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경선 후보 기호 6번 추미애입니다. 오늘은 복지정책에 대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추미애는 보편적 복지와 집중적 복지가 촘촘하고 두텁게 살피는 더블 복지 국가를 만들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은 저출생 초고령 사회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1.0 이하로 하락해 인구 구조 변화는 성장 동력을 약화시키고 고령층 증가에 따른 부양 부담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제사회적 양극화 역시 매우 심각해 우리나라 양극화와 불평등 지수는 OECD 국가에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저는 이미 기대개혁을 통해 양극화와 불평등을 근본적으로 해소하기 위한 방안을 말씀드렸습니다. 그와 함께 추미애 정부는 복지를 국정의 전면에 내세우고 국정 운영의 가장 핵심축으로 삼겠다는 더블 복지 국가를 약속드립니다. IMF 경제위기에 대응해 도입된 기초생활보장 중심으로 확대 발전해온 우리나라의 복지 전략은 이제 한계에 달했습니다. 사회와 경제 발전에 따라 국민의 요구는 더욱 다양화, 고도화되었습니다. 다차원적 요구에 기반을 둔 사회보장 급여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의 요구와 지역, 세대, 소득, 근로 여부 등을 고려한 계층별 맞춤형 서비스 제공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는 차별적인 양극화로 인해 사회적 약자에게 더 많은 고통을 떠안겨왔습니다. 계층 간 사다리도 약해져서 사회 통합에 중대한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4차 산업혁명의 도래로 플랫폼 노동자와 같은 새로운 사회적 약자의 등장은 물론 노동시장과 복지제도 간 괴리도 더욱 커져서 우리의 복지체계는 대대적인 혁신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초지능, 초연결, 초융합 사회로 진입할수록 노동의 시간적, 공간적 유연성은 확대되고 시장에서의 노동을 전제로 설계된 기존 복지제도와 사회보험제도의 한계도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기존 사회보장제도에서 소외되었던 청년, 외국인, 노동자, 이민자, 노숙인, 북한 이탈 주민 등에 대한 과감한 포용정책도 필요합니다. 새로운 사회적 위험에 대응한 양질의 사회 서비스 개발과 확충으로 사람 중심 복지 전달 체계로의 전향적 개편이 시급합니다. 추미애의 사람이 높은 세상, 사람을 높이는 나라는 보편적 복지의 대상 사업을 점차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집중적 복지를 통해 더욱 촘촘하고 세밀하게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추미애의 더블복지 국가는 사람을 높이는 사람 중심의 복지로 21세기 선진강국에 진입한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과 품격을 선진국 수준으로 올리는데 모든 정책적, 재정적 역량을 투입하겠습니다. 첫째, 보편적 복지를 지향하기 위한 헌법 제정을 하겠습니다. 국민을 끝까지 책임지는 국가로 바꿔나가겠습니다. 우리 헌법 제34조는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만 보장하고 있어 최소한의 복지, 이른바 자녀적 복지의 관점에 머물러 있습니다. 저는 모든 국민을 행복하고 인간다운 생활을 향유할 권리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사회 보장을 받을 권리, 즉 보편적 복지권을 명문화하겠습니다. 아울러 국가에게 다양한 사회적 위험으로부터의 보호와 국민 삶의 질 향상이라는 사회보장 목적을 함께 명시하고 주거권, 건강권 등의 권리 역시 명문화하겠습니다. 둘째, 임기 내 공공사회 지출을 20%까지 확대해 내겠습니다. 한국의 공공사회 지출, 이른바 Public Social Expenditure는 2019년 기준 명목 GDP 대비 12.2%에 불과해 OECD 국가 중 최하위권 수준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새로운 사회적 위험에 대응하기 위한 사회보장제도 확충과 양극화, 저출생, 고령화, 4차 산업혁명 등으로 인한 다양한 사회 서비스의 제공도 전향적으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의 공공사회 지출을 20%로 확대하겠습니다. 적어도 다음 정부 임기 말인 2027년까지 OECD 평균인 20% 수준으로 단계적으로 끌어올려 내겠습니다. 세계 제10대 경제강국인 대한민국의 위상을 고려할 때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공공사회 지출 비중이 20%로 높아지면 평생 사회안전망의 설계와 시도가 가능해지고 새로운 소득 안전망 역할을 할 신규 수당의 도입도 가능해집니다. 무엇보다 예방적 차원의 선제적 복지와 보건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지고 현재의 생애 주기별 대상자별 사회 서비스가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입니다. 셋째, 사회정책의 총괄 컨트롤 타워인 복지부총리를 신설하고 사회보장위원회를 대통령 소속으로 전환시키겠습니다. 저는 복지를 국정의 중심축에 올려놓겠습니다. 복지를 국정 운영의 핵심 가치로 삼겠습니다. 현재의 보건복지부 체계로는 한계가 분명하고 종합적 대응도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대표적 사회정책인 저출생, 고령화 대책은 여성의 고용, 임금 승진, 근로형태, 노인 일자리 창출 등과 관련된 정책에서부터 임신과 출산, 육아 지원 및 교육과 보건 정책까지 고용노동부, 보건복지부, 여성가족부, 기획재정부, 산업자원통상부 등 범부처 조정과 종합대책이 필요합니다. 사회 및 복지정책을 총괄하는 복지부총리를 신설해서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미래 사회에 대응하고 보건복지뿐만 아니라 사회정책 전반을 총괄하도록 해서 종합적이고 선제적인 대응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아울러 현재의 국무총리 산하의 사회보장위원회를 대통령 소속으로 전환하여 사회보장 기본계획부터 대통령이 직접 세심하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사회보장 관련 데이터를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저는 지난번 제4호 공약 디지털 혁신국가에서 국가 데이터의 개방과 공유, 오픈소스 제공을 약속드렸습니다. 방대한 사회보장 관련 데이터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앞으로는 미래 질병 및 건강 문제, 신종 및 재출현 감염병에 대한 대응 및 대비, 기후 환경 변화에 따른 피해 진단과 개선 방향 제시가 갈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시대입니다.
유아동 청소년, 청년, 노인 등 생애 주기별 통계, 저소득층 장애인, 노동자, 이민자 등 이용자 특성별 통계의 도출과 데이터 관리의 중요성이 더욱 높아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공공과 민간의 조화롭게 협조하는 거버넌스 구축이 문제 해결과 대응에 훨씬 수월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올해 12월 말 시행 예정인 사회보장행정데이터센터를 보건복지부에서 국무총리 산하로 이전 설치하겠습니다. 방대한 정보에 대한 부처 독점, 정부 독점을 막고 공개 가능한 정보를 최대한 민간에 개방하여 다양한 접근과 연구 경로를 보장하겠습니다. 또한 보건 및 복지 정보의 통합 관리를 위해 국민건강보험공단과 한국사회보장정보원 등 기관 간 데이터 교류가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설계하겠습니다. 다섯째, 국가균형발전 4.0 시대 지역 간 복지 및 보건의 불균형을 개선해 내겠습니다. 저는 국가균형발전 4.0 시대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균형발전 2.0, 3.0 시대를 넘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초연결, 초지능, 초융합, 초광역을 특징으로 하는 국가균형발전 4.0을 제안한 것입니다. 수도권 인구 비중은 70년대 28.7% 수준에서 2019년 기준 50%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현재 비수도권의 저출생은 물론 인구 고령화와 산업 고령화는 매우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방의 재정은 크게 나아지지 않았으나 복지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가균형발전 4.0에 따른 강력한 재정분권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추진해온 지역사회 중심 통합 돌봄이 성공적으로 완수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복지의 기능인 인력과 조직, 예산에 대한 강도 높은 지방분권이 실현되어야 합니다. 저 추미애는 강력한 분권과 균형발전 전략으로 지역 간 복지 및 공공의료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지역별 특성을 반영한 서비스 공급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공보건의료에서 지방정부의 역할과 책임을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공공보건의료란 국민의 생명과 안전, 기본적인 삶의 질을 보장하는 필수 의료 서비스이므로 선제적이고 기본적으로 모든 국민에게 보편적으로 제공되어야 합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한 보건의료 체계의 위기, 시민사회의 공공의료 확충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현재 진행 중인 부산 서부권, 대전 동부권, 경남 진주권 3개 공공병원 신축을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추가 지역의 공공병원 확충과 공공보건의료 인력 양성을 위해 공공병원에 대한 예타조사 면제, 공공보건의료기금 조성, 균형발전 특별회계에서의 필수의료 확충 등을 위한 지원을 적극적으로 시행하겠습니다. 의료공급체계 개편과 공공성 강화, 의료 이용과 건강 수준 격차 해소 역시 당연히 지방분권 원칙에 따라 시도 단위 공공의료 관련 예산 포괄 보조 등 지방정부의 자율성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의료 서비스의 지역 간 불균형 해소를 위해 저 추미애는 모든 노력을 기울여 가겠습니다. 여섯째, 사회보장 내실화를 통한 든든한 평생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저 추미애의 집중적 복지는 가장 먼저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중층직인 소득 보장, 노후생활보장, 고용안전망 등을 위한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습니다. 구조적인 문제인 빈곤과 불평등 완화, 새로운 사각지대 해소 등을 위한 기초보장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소득 대체율 12% 수준인 기초연금에만 의존하는 노인을 위한 부조식 부가연금의 도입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국민 취업제도의 보완도 필수적입니다. 현재 중위소득 50% 이하 저소득층 구직자를 대상으로 월 50만 원씩 6개월간 구직 촉진수당을 지급하고 있는데 신청자 과반수는 청년이었습니다. 급여 수준을 지금보다 상향하고 수급기간도 연장하겠습니다. 근로장려금 제도도 2019년 현재 457만 가구에 약 4조 9천억 원 이상의 근로장려금이 지급되고 있지만 가구당 평균 수령액 114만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급여 수준, 지급 및 지급 횟수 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급여 수준을 높이고 무엇보다 가장 큰 불만 사항인 여타연금 및 급여와 중복수급 불가를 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국민 안식년제 도입을 위한 새로운 수당, 사람이 높은 세상, 산업세 수당을 신설하고자 합니다. 수축사회, 4차 산업혁명, 그리고 미래사회의 새로운 사회적 위기와 위험에 맞선 선제적 예방적 대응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능하고 책임감 있는 정부라면 미래를 예측하고 국민의 삶을 튼튼하게 보살피는 혁신적이고 새로운 복지제도의 검토와 도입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특히 노동 연령대별 사회안전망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무급 가사노동과 같은 비보상 노동에 대한 사회적 보상의 필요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무급 가사노동의 가치를 약 490조 9천억 원으로 추산하고 있으며 GDP 대비 255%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제 21세기 선진 대한민국에서 국민의 삶의 질과 품격을 높이기 위해 경제활동 시기에 있는 모든 국민에게 추가적인 소득 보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 추미애는 사람을 높이는 더블 복지국가를 위해 국민 안식년제, 즉 사람이 높은 세상 수당, 산업세 수당을 실시하겠습니다. 국민 안식년제와 산업세 수당은 근로 연령대별 소득 보장 제도로서 누구에게나 수당을 지급하는 것이고요. 기간을 한정하여 지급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경제활동 시기에 취업 여부와 관계없이 무조건 사용 가능한 총 3회의 안식년 기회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수혜 시기는 당사자가 직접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개인이 필요한 시기, 취업 시기, 직업 전환 시기, 은퇴 준비 시기 등에 맞춰서 본인 스스로가 수당 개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각 시기별로 각 1년간 매월 100만 원씩 하면 총 3,600만 원을 지급받는 것입니다. 국민 안식년제 실현을 위한 산업세 수당은 현재 운영 중인 저소득층에 대한 구직 촉진수당과 근로장려금 제도 등은 그대로 유지한 채 시행하게 됩니다. 경제활동 시기에 국민 누구나 근로 연령대의 중층적 소득 보장으로 저 추미애의 더블복지 국가의 핵심 복지 정책이 될 것입니다. 보편적 복지와 집중적 복지를 나란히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여덟째, 사람이 높은 세상 생애 주기별 대상자별 사회서비스의 질적 개선 및 양적 확대를 추진하겠습니다. 유아 등 <clears throat> 유아동, 청소년, 노인 등 생애 주기별 사회서비스 및 장애인, 여성, 가족, 이주민 등 대상자별 사회서비스의 질적 개선 및 양적 확대를 추진하겠습니다. 오늘은 사회서비스의 대표적 대상자인 아동과 노인의 초점을 맞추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아동은 아동수당, 양육수당, 육아지원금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산과 육아는 대표적인 사회적인 노동임을 우리 사회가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회적 책임을 강화해야 합니다. 아동에게는 아동수당, 부양자에게는 양육수당 및 육아지원금 지급에 있어서 우리 사회는 보다 전향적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OECD 국가 중 27개국은 만 16세에서 만 18세 미만까지 아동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2019년부터 만 7세까지 아동수당을 지급하고 있으나 아동수당을 최소한 만 12세까지 확대하고 장기적으로 만 18세까지 확대하고 급여도 인상하겠습니다. 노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을 단계적으로 상향하겠습니다. 초고령화 시대 노인의 삶의 질 향상은 사회통합과 안전을 위해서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 1위, 노인 자살률 1위로 대다수 한국의 노인들은 행복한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고독과 빈곤이라는 고질적인 사회 문제를 고스란히 겪고 있는 세대이자 산업화와 민주화의 과정에서 자식 세대들을 위해 희생과 헌신을 다한 노인들에 대한 사회적 격려와 응원은 꼭 필요합니다. 현재 저소득층 노인을 위한 기초연금을 단계적으로 상향했을 때 노인 지니계수와 노인소득 5분의 배율 추이 모두 노인 빈곤에 대한 완화 효과를 뚜렷이 보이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의 단계적 상향을 통해 노인 빈곤율 1위의 불명예를 확실히 벗어나겠습니다. 복지도 개혁 의지가 필요합니다. 정공법 추미애 케어를 해내겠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스웨덴 같은 복지 선진국에서도 사회정책이 새롭게 추진될 때마다 서로 다른 이해 집단들의 대립과 갈등, 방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추미애의 정공법, 정의공정 법치로 사회정책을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대상자 선정 및 지원에서 차별이나 역차별 문제, 부정수급 등의 비리, 복지 사각지대 발생 등 오랜 난제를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의 생산적 복지와 참여정부로 이어진 성장과 복지의 선순환 구조는 가장 좋은 사회정책이 가장 좋은 경제정책이라는 점을 체감하고 계실 것입니다. 복지 선진국은 대부분 경제 선진국입니다. 더 이상 복지에 대한 투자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에 대한 과감한 투자와 서비스 확충은 사람이 높은 세상, 사람을 높이는 나라를 만들어 국민 여러분의 품격을 높이게 될 것입니다. 나라만 잘 사는 나라가 아닌 국민이 잘 사는 나라여야 합니다. 김대중 국민의 정부가 설계한 한국 사회보장제도의 근간은 잘 이어가겠습니다. 노무현 참여정부가 체계화한 사회서비스, 더 이상 사각지대가 없도록 세심하게 확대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시작한 포용국가, 그 완성을 위해 보편적 복지와 집중적 복지를 함께 추진하는 더블 복지국가로 21세기 선진 복지국가의 완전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